미우새 윤시윤 사주. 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우 윤시윤 씨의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 병인년 정유월 계유일주로 태어나셨는데요. 바로 곡물과 열매가 무르익는 유월에 태어난 계유일주입니다. 윤시윤 씨는 유유병존으로 금 기운이 강한 계수입니다. 계유일주는 본래 두뇌 회전이 빠르고 꼼꼼한 타입이 많아요. 책임감도 강하고 맡은 일은 끝까지 마무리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일지와 월지에 편인이라는 인성이 두 개나 있네요. 인성은 나를 생해주는 십성으로 초년이나 중년에 있으면 주변에서 확실히 신경을 써주고 챙겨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년주나 월주에 편인이 있으면 일하는 엄마일 가능성이 있어요. 또한 편인은 기발하고 독창적인 발상을 하게 만들지만 한편으로는 결벽증이나 예민함으로도 나타나죠. 유유병존이란 유금이 두 개 겹쳐있는 모습은 마치 날카로운 칼날이 두 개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완벽주의, 자기비판, 예민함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이런 기질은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직업 혹은 예술적 끼를 발휘하는 직업에서 잘 빛을 발합니다. 실제로 연기자의 길은 사주와도 잘 맞는 선택이었네요. 문곡귀인의 삶. 윤시윤 씨의 사주에는 특별한 별, 바로 문곡귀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생에 문장과 공부의 인연을 쌓았던 덕분에 이번 생에도 배움과 학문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데요. 조선시대로 치면 양반 가문에서 선비처럼 공부하는 삶을 살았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방송을 보면 배움에 대한 열정과 패기가 그대로 드러납니다. 영어, 일본어는 물론이고 자기관리, 몸관리까지 아주 계획적이고 디테일하게 실천하죠. 이게 바로 문곡귀인의 영향입니다. 한 번뿐인 인생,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는다는 태도가 돋보입니다. 이런 점은 우리도 정말 배울 만한 부분이죠. 다만 윤시윤 씨 사주에는 재성, 즉 돈의 기운이 다소 혼재되어 있고 토 기운이 약한 모습이 있습니다. 초년 가정환경이나 재정적으로 원활하지 않았을 수 있지만 지금은 오히려 그 경험들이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대운과 세운으로 실제 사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사 경자 대운 이천구 년 지붕 뚫고 하이킥으로 데뷔, 이천십 년 제빵왕 김탁구로 대성공, 이천십사 년 갑오년 영화 참패와 해병대 입대, 다소 험난한 흐름, 이천십팔 년 무술년 친애하는 판사님께로 재기, 연기대상 남자 우수상 수상, 삼십사 신축 대운 이천이십이 년 현재는 아름다워로 평균 시청률 이십사 퍼센트 돌파. 이제 앞으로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윤시윤 씨는 앞으로 십 년간 식상운이 계속 들어옵니다. 식상은 나의 끼와 재능을 표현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커리어가 꾸준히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중년 이후에도 방송 활동을 계속 이어갈 가능성이 크고 배움에 대한 열정이 남다르니 단순히 언어 공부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는 종교나 철학적인 공부까지 확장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미운 우리 새끼를 통해 달라진 모습을 보여줬고 곧 모범택시 삼에서 악역으로의 연기 변신을 앞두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 대운에 남은 삼 년은 화기운이 강해서 조급하게 욕심을 내기보다는 내면을 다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책을 많이 읽고 철학적 깊이를 쌓으면서 준비한다면 사십사 세 임인 대운에서는 더 큰 사랑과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않고 차분히 걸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윤시윤 씨는 정리하자면 윤시윤 씨의 사주는 강한 금수 기운으로 꼼꼼함과 완벽주의가 돋보이는 구조입니다. 앞으로도 그의 꾸준한 성장과 새로운 도전이 기대됩니다. 오늘의 사주풀이 흥미로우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